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시면서 2020년 12월 20일 성탄일 예배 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들 온 가족이 이렇게 함께 모여 성탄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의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저희들을 구원시켜 주시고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저희들에게 영생을 허락하시는지요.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를 잊지 않는 이 성탄 예배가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성령님께서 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어느새 크리스마스 주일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느껴지세요? 정말로 힘들고 어려웠던 2020년이었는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라 언제나 가려나 하는 그런 생각뿐이었었는데 캐롤을 들으면서도 성탄 장식을 보면서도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으니까요. 올해 크리스마스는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게 느껴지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내 일생의 마지막 크리스마스라고 생각한다면 이번 크리스마스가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게 생각되겠지요. 여러분, 어떤 모양이라도 좋으니까 크리스마스를 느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느끼세요. 그리고 크리스마스의 사랑을 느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세가 바뀌어질 것입니다.
바로 지난 월요일에 샌드라 린제라는 간호사가 백신을 맞는 장면이 뉴욕 주지사 앤드루 코모가 지켜보는 가운데 생방송으로 중계되었는데요. 뉴욕 퀸스의 롱아일랜드 주이시 메디컬 센터 중환자실의 디렉터인 이 간호사는 미국에서 최초로 백신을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생방송으로 중계가 되었습니다. 이를 지켜보고 있던 동료들이 환호를 하며 박수를 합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미국에서 최초로 백신을 받는 장면입니다. 동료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같은 의사와 간호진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환호와 갈채를 보냅니다. 너무 기뻐서이겠죠. 그리고 인터뷰를 합니다.
I feel hopeful, relieved, excited for my colleagues who have been working tirelessly.
저는 정말 소망적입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안도감이 느껴집니다. 저는 중환자실에서 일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동료 의료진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I am the critical care director for Long Island Jewish Hospital, all the ICUs there.
그리고 제가 일하고 있는 그 주이스 병원의 그 무인 중환자 환자들이 매일매일 겪어가는 그 고통과 아픔, 통증을 보면서 어떻게 도와줄 줄 몰라서 너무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And I've seen firsthand the suffering, the pain, the deaths, and how tirelessly my team has been working to take care of patients and saving patients' lives. So I'm just really happy that we have a vaccine that will provide some relief and that will put an end to this pandemic.
우리 동료들은 정말 지치면서도 정말 끊임없이 환자들을 돌보고 그랬습니다.
I got the vaccine in my arm, and so I feel a huge sense of relief.
제가 제 팔에 그 백신을 맞을 때 정말로 안도감이 쉬어졌고, 그리고 이제 대중보건의 그 안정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I feel that public safety and public health will be restored. Although we are far away, I see a light at the end of the tunnel.
아직 먼 길이지만은 저는 사실 길고 긴 터널의 마지막 끝부분 빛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팬데믹이 끝나는 빛이 보인다. 그렇습니다. 이제 소망의 빛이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일반 국민들도 이르면 2월 중에 백신 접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십시오. 소망을 가지시고 기다리시면 이제 우리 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2020년은 희귀한 일들이 많았던 한 해인데요. 또 다른 희귀 현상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희귀 현상이 오늘 밤과 내일 밤에 일어날 건데요. 800년 만에 일어나는 그런 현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현상을 볼 수 있었던 것은 1226년 3월 4일 784년 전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일명 크리스마스 별이라고 부르는데요. 일부 고고학자들은 베들레헴에 나타났던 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일컬어 크리스마스 스타, 크리스마스 별이라고 불려졌는데요.
과학적으로는 우리 태양계의 9개 행성 중 첫 번째, 두 번째로 큰 행성인 목성과 토성이 가장 가깝게 근접해서 마치 지구상에서 볼 때 한 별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이 바로 이번 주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매 20년마다 나란히 정렬한 현상이 나타나긴 하는데 올해처럼 가깝게 근접해서 하나같이 보이는 것은 800년 만에 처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16일부터 시작된 목성 토성의 근접은 바로 내일 저녁 12월 21일 밤 10시 반쯤에 가장 가깝게 근접한다고 합니다. 맨눈으로도 관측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사진은 위스콘신에서 며칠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남서쪽 하늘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 거리는요, 몇백만 마일이 떨어진 거리라고 하는데요. 저는 크리스마스 스타를 바라보면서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도 사실 마음이 설레서 지난 화요일서부터 남서쪽 하늘을 계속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우리 워싱턴 날씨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구름에 가려서 지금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크리스마스 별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크리스마스 선물인 것 같은 그런 설레는 마음에 더 그 별을 찾는 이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별이 그 당시 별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크리스마스 스타보다 더 중요한 빛을 생각하면서 이 성탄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별. 그렇죠. 예수님입니다. 이 성탄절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다면 빛, 생명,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요한복음의 주제라 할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의 이 생명이란 단어가 54회, 빛이란 단어가 23회, 사랑이란 단어가 60회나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시작은 말씀이며 그 말씀이 곧 빛이라 하며 요한복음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는 비유입니다. 근데 이 세상의 모든 생물이요, 태양에 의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 빛에 비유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요한복음 12장 46절 봉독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아름다운 이유는 빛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빛 중 가장 중요하고 가장 아름다운 빛은 예수님입니다. 간호사 샌드라가 백신을 맞고 난 후 기자와 인터뷰를 할 때 저는 그동안 중환자 병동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정말로 어두웠습니다. 절망적이었어요. 빛도 보이지 않았어요. 너무도 많은 사람이 죽어갔고 우리는 지쳤어요. 그러나 이제 긴 터널의 끝, 빛이 보여요. 이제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 미국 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한 숫자만 해도 30만 명이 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망자는 167만 명. 중환자실에서 매일 죽어가는 사람들을 지켜보는 이 의료진들의 심리는 어떨까 생각해 보셨어요? 소망이 없어 보이겠죠. 하지만 샌드라가 말하듯이 이제 소망의 빛이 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이유가 바로 이 소망을 주시려고 빛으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죄악으로, 욕심으로, 분노로, 내 생각으로, 내 논리로 가득 차 갈 길 모르는 우리들을 빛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방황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1장 5절 보십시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빛을 깨닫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면 뭐 하겠어요? 직책을 맡으면 뭐 하겠어요? 내 성질 낼 것은 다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과연 그럴까요? 아직도 어둠 속에 사시는 모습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성탄절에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예수님이 중심인지 내가 중심인지. 여러분, 성탄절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시고 예수님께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삶의 방향을 정하십시오. 그렇다면 생명을 느끼실 것입니다. 이 성탄절에 새로운 생명을 느끼실 건데요. 자, 요한복음 1장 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을까요? 팬데믹을 겪으면서 사람의 생명이 정말로 잠깐이구나를 새삼 느껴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엄동설한에도 햇빛이 잘 쪼이는 담장 밑에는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납니다. 산속의 바위 밑에는 진달래가 뿌리를 내리면서 꽃을 피울 것을 준비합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반면에 빛이 없는 곳, 그늘지고 습한 곳에는 여러 가지 더러운 벌레들로 우글거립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지 않는 곳은 어두울 수밖에 없지요. 그 어둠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 어둠은 죄와 타락과 부끄러움을 의미합니다. 어둠 속에 있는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생명의 선물을 주신 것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왜 주셨냐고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니까요. 요한일서 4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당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보세요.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사랑을 실천하셨고 그 사랑을 가르치셨잖아요. 가난한 사람과 이방인들을 가까이 하였고 병든 사람을 찾아 그들을 위로하고 치유하여 주셨고 배반한 제자를 용서해 주셨고 죄 때문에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희생과 헌신의 본을 보이셨던 분이시잖아요. 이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지난 2016년 8월 텍사스 달라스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요. 69세 증조 할머니인 브렌다 존스와 29세 아비게일 플로레스의 일화입니다. 같이 보시죠.
69-year-old Brenda Jones was sick.
You don't know what kind of life you're going to save.
69세의 브렌다 존스는 참으로 아픕니다.
The great-grandmother spent a year waiting on an organ donation list because her liver was failing.
하지만 증손자를 가지고 있는 이 할머니는 누군가 사망을 해야 자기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She knew that she would live only if someone else's life ended.
Try to put that out of your mind.
간 이식을 기다리고
<laughs>
That day came.
있는 이 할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Jones was rushed to the hospital. That's where we meet 23-year-old Abigail Flores.
간이 준비가 되었다고. 그래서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She was facing the same fate.
근데 그 병원에서 29살의 아비게일을 만나게 된 겁니다.
Her liver was failing her. Doctors say at best she had a day left, unless she was transplanted.
근데 이 아비게일은 똑같이 간 이식을 기다리고 있지만은 이 아비게일은 며칠 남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Surgeons knew that Flores would move up on the waiting list, but knew by the time that happened, it would be too late.
그런데 다시 waiting list에 올린다고 하지만은 의사들은 얘기하기를 이 사람은 이제 하루밖에 살 수가 없습니다.
The judgment behind it seemed very clear, but I still felt I wasn't responsible.
waiting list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사망하게 될 것입니다.
That's when they realized that Jones's organs were a perfect match. All they needed was her to agree to stay on the wait list a little bit longer.
한 가지 소식은 이 할머니의 간이 받을 그 기증받을 간이 그 아비게일과 매칭이 된다는 것입니다.
Well, in my heart, I wouldn't have been able to live with the liver. If I'd let this little girl die and I still had more time, I would have been a very selfish person.
할머니에게 동의를 구하는 수밖에 없죠. 할머니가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나는 간을 받고 내가 살 수 있다 할지라도 이 어린 소녀가 죽는다면은 나는 너무 이기주의적인 사람일 겁니다.
Here's Flores' father meeting the woman who saved his little girl's life.
플로레스의 부모님이 그 할머니를 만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Days later, Jones got That second chance.
너무 감사합니다.
She reached the top of the wait list again and finally received her
하지만 이 존스 또한 그 간을 주었지만 바로 다시 첫 번째 우선순위에 올라갔고 며칠 후에 간을 받게 되었습니다.
I think she saved my life. If it wasn't for her, I wouldn't be sitting right here right now.
저는 정말 이 할머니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And I mean, like I said earlier, I thank God for her each and every day.
할머니가 없었으면 저는 죽었을 거고요. 저는 하나님께 매일매일을 감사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Now, thanks to one woman's selfless decision, both women are alive and well.
이것이 참된 희생이며 사랑이 아닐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사랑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시간, 견디기 어려운 팬데믹 기간이지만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사진은 워싱턴에 위치한 워싱턴 내셔널 캐테드럴입니다. 지난 화요일 300번의 종이 울렸습니다. 미국 내 사망자가 30만 명을 다다르면서 이들을 추모하기 위한 벨 울림이었습니다. 이 크리스마스에 가족을 잃은 그 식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환자를 돌보는 의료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주변의 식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은 빛으로, 그리고 생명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고 정말로 기쁘고 행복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고자, 인류를 구원하고자 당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또 희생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를 다시 기억하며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식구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마음의 눈이 열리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곳곳에서 식량이 없어서 또 전쟁 때문에 또 이 세균 때문에 갈팡질팡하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크리스마스에 조금 더 사랑을, 조금 더 복음을, 조금 더 평화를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받은 축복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랑의 시간이 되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허락하셔서요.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원하신 교통하심이 이제 성탄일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각오와 결심을 다짐하는 당신의 귀한 사랑하는 아들, 딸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들의 몸된 교회와 저들의 나라들과 지금도 목숨을 아끼지 않고 환자들을 돌보는 모든 의료진들과 복음을 들고 전 세계 곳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고 있는 우리 미국 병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